안녕하세요, 태인입니다. 제가 이번에 포켓몬 카드 언박싱을 해볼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이번에 언박싱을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좋은 게 나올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앞에 거는 뭘까? 뭔지 안 좋아 보이는데. 아, 기본이네요. 안 좋고.
아, 왜요?
어, 이거 조금 뭔가 좋은 게 있는 것 같은데.
아, 왜요?
나중에 열어보고.
어, 삼촌. 근데 왜?
아, 안 좋은 거. 그 다음 뭘까? 좋은 걸까? 긴장되네. 아, uncommon이다 보니 좀 안 좋은 것 같고 아니고. 아, 또 안 좋은 거네요. 뭘까? 제발, 제발 또 안 좋은 거겠지. 와, 좋네. 진짜 안 좋은 거다. 음. 그 다음에 뭘까? 안 좋은 건 뭘까? 어, 어, 저거 아까 봤어. 여기 밑에 반짝이는 거 보이죠? 뭔가 좋은 거일 것 같은데. 오, 오!